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의 이 고백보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큰 기쁨과 영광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 믿는 가운데 핍박과 박해를 당할 때에 자꾸 이렇게 그런 어려운 상황에 있다 보면은 이 자존감이 낮아지죠. 그리고 그 세상 사람들이, 특별히 핍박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이 규정하는 그러한 것에 따라서 정체성이, 믿음의 정체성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이 핍박과 박해를 받고 많은 환난을 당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오히려 내 자존감이 낮아지는 거죠. 내가 부끄럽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세상이 보는 것과 달리 너희들이 예수님 때문에 부끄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영광스럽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핍박과 박해와 환난을 받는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절망하거나 또한 그런 슬픔이나 아픔에 사로잡혀 있지 말고 이제 기뻐하라. 사실은 그런 강력한 메시지죠. 그래서 우리 주 예수 앞에서 어? 너희들의 정체성이, 너희들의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 너희, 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 그것을 보라고 믿음으로 바로 주 예수, 우리 주 예수 앞에서 그 영광이 어떤 것인지 그것을 바라보고 믿고 소망하고 오히려 성령의 기쁨으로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부끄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영광스럽게 된다. 이게 그냥 영광스럽게 되는 정도가 아니죠.
말 그대로 최고로 영광스럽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이야기하면 앞에서도 이제 어, 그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쓰노라. 그 십칠 절 말씀에서 그 더욱이라는 것이 최상급의 의미를 가진다고 해요. 최대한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결과로 맺어지는, 맺혀지는 열매도 바로 최상의 보상과 상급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을 통해서 최고로 영광스럽게 된다. 바로 하나님께서 어, 영광스럽게 봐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으로 을 얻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예수님 때문에 이제 기뻐하고 또한 그런 소망을 가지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승리의 면류관을 얻도록 그렇게 힘차게 주님 앞에 나아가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가장 큰 또 격려기도 하죠. 그래서 부끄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랑스럽게 된다. 자랑의 면류관이다. 그래서 이게 사도 바울과 단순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우리 주 예수 앞에서 어떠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랑의 면류관이라고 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주님 예수님 앞에서 자랑할 수 있는 것이란 말이죠. 그 앞에서 영광스러운 것이니까 이것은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봐주시고 또 영광스럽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자랑하시는 바로 그러한 그 영광이라는 말이죠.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신다. 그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바로 그런 이제 영광을 받았다. 이미 영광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앞에서 우리가 왜 영광스럽느냐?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제일 영광스럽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나눈 것처럼 사랑은 그 대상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어, 목적하시는 것, 목적으로 두시는 것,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사랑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사랑도 아니고 아낌없이 성령을 통해서 부어졌다. 우리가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 우리의 소망이 부끄럽게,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한다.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데, 예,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통해서 부어지기 때문이다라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아낌없이 우리에게 부어진다. 하나님이 아낌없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자세하게 나눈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고 그 귀한 가치로 우리를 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랑스러워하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예수님 믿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세상에서 최고로 영광스럽고 또 자랑스럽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핍박과 환난을 받는, 예수님 때문에 핍박과 환난을 받는다고 해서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내가 오히려 영광스럽게 되었다라고 해서 예수님 믿는 것은 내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자랑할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랑스러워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만 바라보면은 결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가 없겠죠. 세상 모든 것이 다 흔들려도 결코 흔들릴 수 없는 그런 자랑스러운 우리의 영광과 기쁨이 바로 우리 주 예수 앞에 있단 말이죠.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봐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영광스럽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러한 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한 고백은 그 데살로 핍박과 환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가장 큰 기쁨과 영광과 또 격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 이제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자랑스럽게 예수님 믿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 영광을 추구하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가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권면은 또 이 그 사랑의 격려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또 적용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또한 바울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그렇게 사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은 이거보다 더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왜냐하면은 사도 바울이 지금 하는 이야기는 어, 단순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자기의 인, 그 바울의 인생의 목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넘어서 종말에 말 그대로 자기의 영원한 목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종말에 우리 주 예수님이 강림하실 바로 그 종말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자기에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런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과 영광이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최종적인 목적이라는 거죠. 최종적인 목적. 바울의 인생에 있어서, 바울의 삶에 있어서 그것은 최종적인 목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사실은 이제 최고로 사랑한다는 그러한 고백인 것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런 마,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그렇게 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실제로 그렇게 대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런 삶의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 그것은 다시 말하면은 구원받은 성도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인생의 목적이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단순히 예수님의 뭐 이 땅에서 사신 인생뿐만 아니라 어, 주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는 하나님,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목적으로 놓고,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또 이 땅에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서 사셨기 때문에 그건 하나님의 또 영원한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런 관점에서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보시기 때문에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한 지금도 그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할 것은 어제 우리가 나눈 것처럼 부모, 부모가 왜 자식을 사랑하냐? 부모에게서 자식은 얼마나 큰 기쁨과 영광이냐? 그런 질문 앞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다 부르라고 이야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어, 그 예수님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지도록 하셨다라는 의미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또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어린아이는 누가복음에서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어린아이를 젖먹이는, 젖먹이와 같은 그러한 아이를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이 가장 부족하고 연약한 그런 어, 위치이지만 그게 이제 젖먹이 아이죠. 그냥 아이도 아니고 젖먹이는 아이니까, 젖먹는 아이니까 가장 연약하고 부족한 위치, 그런 상태에 있지만, 그러나 사실 우리가 이제 뭐 좀 큰 자녀들도 뭐 자랑스러워하고 영광스러운 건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이제 어린 자녀들은 어 그런 젖먹이 어 아기나 그런 아이들은 그만큼 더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보호하고 양육하죠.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어, 어, 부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아이들은 뭐 부모뿐만 아니라 보통 이 어른들에게 있어서 자랑이고 영광이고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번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어, 인간의 부모가 자녀에게 가지는 마음도 그러한데, 하나님 가장 선하시고 완전하신 바로 그리고 무한하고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기쁘게 생각하실까? 얼마나 우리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고 또 우리를 영광스럽게 생각하실 것이냐. 우리가 가히 거기 미루어 보면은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죠. 사실 미루어 짐작한다라고 했지만, 아, 정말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생각하시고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고 기뻐하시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또 우리가 제대로 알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세상의 부모들보다 더 그렇게 생각하시겠구나, 이건 알 수 있는데, 무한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완전하게 선하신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고 자랑스러워하시고 영광스럽게 생각하시는지는 우리가 그 무한하고 영원한 그 사랑의 기쁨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것을 사실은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큰 것이죠.
그래서 이 그 말씀에 비춰서 보면은 아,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아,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기뻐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시고 또 자랑스러워하시고, 그러면은 결국은 나를 세상에서 제일 영광스럽게 내가 어디 어떤 자리에 섰을 때에 내가 가장 큰 영광을 얻을 수가 있느냐, 이 답이 나오는 거죠. 내가 우리 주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가장 내가 영광스럽게 될 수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자랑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우리를 진짜 누가 자랑스러워하느냐? 내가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자랑스러워하셔서 마치 아직 대소변도 못 가리지 못하는 그런 젖먹이 아이를 지만 그러나 부모가 정말 자랑스러워하듯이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하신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느 자리에 서야 되느냐? 내가 정말 어떤 자리에 섰을 때 내 인생에 진정한 소망이 있고 내가 기쁨을 누릴 수가 있고 내가 정말 자랑스러워할, 영광스러워할 내 자리가 어디냐? 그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님 앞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다른 어떤 자리보다 바로 내 삶의 자리를 또 내 마음을 바로 우리 주 예수님 앞에 두고, 그리고 그 예수님 앞에서 그 우리의 영광이 완전하게 드러날 그것을 소망하면서 주님 사랑하면서 주님을 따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한 것도 바로 바울 자신이 그렇게 주님 앞에 서 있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아, 주님께서 나 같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하던 나도 주님께서 이 그런 나를 주님께서 마치 예, 영광스럽게 생각하시고 자랑스러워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나를 불러주셨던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하던 어, 그런 바울 자신도 그렇게 부르심을 받았다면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소, 그를 향한 소망을 가지시고 그렇게 영광스럽게 주님께서 불러주셨다면, 응?
예수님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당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얼마나 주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의 초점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 앞에서 선 내 모습이 진짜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것을 추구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게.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이제 실제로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 영광을 향한 열망. 그래서 예수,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내가 그 예수님의 영광을 추구하게 되면은 당연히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결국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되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영광스럽게 생각하셨고, 그래서 나의 최고의 소망과 기쁨과 자랑과 영광이 예수님께 있으면은 내가 그것을 최고의 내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이나 영광으로 추구하게 되겠죠. 말 그대로 최고의 사랑의 열정으로 그것을 소망, 어, 추구하게 때문에 결국 결과적으로 어, 당연히 우리는 어, 세상의 그런 헛된 우상들을 버리고 결국 주님을 어, 본받고 또 예수님을 모습으로 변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화라는 것도 가만 생각해 보면은 바로 그거 중심만 분명하면은 당연히 성화가 되는 거죠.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할 때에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모습이 달라지는데, 우리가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그렇게 선택했다라고 할 때 결국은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자기가 생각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사, 최고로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어, 사랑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또한 성도들을 또 사람들을 사랑하게 돼요. 그러면은 당연히 성화가 되는 거죠.
성화의 그 궁극적인 목적인 성화의 최종적인 열매인 결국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바로 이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 자, 그 자체를 통해서 내가 그래서 주님 앞에 예배하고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나는 최고로 영광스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자리는 우리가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인데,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그만큼 생각하시고 또 사랑하시는 바로 그 사랑을 바라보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면은 결국은 예배 자리는 단순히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사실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먼저 영광스럽게 자기의 기쁨으로, 자기의 영광으로, 자기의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승리의 그런 면류관으로 우리를 어, 불러주셨단 말이죠. 그러면 그, 그것을 기뻐하고서 우리가 그것을 영광스러워하고 자랑스러워하고 그것을 또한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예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그래 주님께 주님을 영광스럽게 주님께 생각하면서 자랑스러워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그렇게 되면은 동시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 서기 때문에 우리가 또한 영광스럽게 됩니다. 그래서 예배는 단순히 주님께 일방적으로 우리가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셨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고 기뻐하셨고 자랑스러워하셨고 거기에 대한 응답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것을 통해서 또한 내가 실제로 어, 영광스럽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그런 영광 가운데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려드림으로써 우리는 최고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자리에 주님, 주 예수 앞에 섬으로써 우리는 최고로 영광스럽게 되고 자랑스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 영광 돌려드림으로 우리도 영광스럽게 되고, 그래서 주님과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를 영광스럽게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한 그렇게 예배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또 오늘 우리 주 예수 앞에서 그런 우리의 소망과 기쁨과 자랑과 영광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갈 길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마지막 그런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가 또한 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